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비문학이 먼저 나오고 뒤에 문학 작품이 나오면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렵게 생각할 게 전혀 없는 게 보통 이런 긴 작품이 하나가 나오면 뭐가 나와요? 보기가 한 두 개 정도 나오죠. 그쵸? 최소 하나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문학 작품이 먼저 나온 경우는요. 보기가 대신 나온 거예요. 보기가. 보기가 비문학으로 나와. 보통 보기 두 개로 나눠서 설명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작품 전체적인 거라든가 작품에 사용되는 표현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기로 나와. 쉽게 말해서 여러분 앞에서 설명한 삼 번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번 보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강에 나왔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고전시가 사 수업을 수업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보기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어차피 보기를 먼저 읽잖아요. 기억나시죠? 우리 보기를 먼저 읽어요. 어차피. 음, 보기라고 생각하세요. 방옹시여는 신흠이 광해군 때 정쟁에 연루되어서 김포로 추방당한 뒤에 정치적 좌절감, 소외감, 세상에 대한 염증과 대결 의지까지 나타났대. 자, 주제 나온 거예요. 내용 나타난 거예요. 정치적 좌절, 소외감, 염증, 대결 의지. 이거 네 개가 나타난 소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작품의 창작 동기는 그가 남긴 방웅시여서를 통해서 알 수 있으니 그 일부를 발췌하면 창작 동기입니다. 이거 여기 창작 동기입니다. 네, 이미 전원으로 돌아오며 세상이 진실로 나를 버렸고 나 또한 세상사에 진락이 나, 진력이 났기 때문이다. 돌아보면 지난날의 부귀와 공명은 한갓 겨와 쭉정이냐. 두엄 풀같이 쓸데가 없는 것이다. 과거의 공명이. 오직 사물에 접해 논이면 지난날의 부귀와 <clears throat> 풍부가 수레에 내려서 호랑이를 잡는 만용을 못 버리는 병과 같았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방용시어는 모두 삼십 수고요. 전체적으로 계절의 변화, 밑줄 쳐야 돼 이런 거. 계절의 변화라는 시간적 흐름으로 시상의 전개에 이와 같은 시상의 전개들은 작품 곳곳에 등한 시간 관련 표지어가 나타난대요. 주목하면 발견할 수 있대. 작가가 자연물을 소재로 활용해서 시간적 배경을 제시하기도 하고, 여러분 이것도 중요해요. 시간적 배경 알려주기도 하고요. 작가의 정서를 드러내기도 한대요. 자연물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떤 시간적 배경이고 자연물 중에 어떤 것이 어떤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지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해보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잖아요. 이거 내용 문제예요. 내용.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이에요, 여러분. 니, 기역과 니은은 자연물이거든요. 아까 어떤 거예요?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거나 시간적 배경인데 백구랑 나비는 시간적 배경이 아니고 여러분 작가의 정서 같은 것들을 나타내는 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작가의 정서, 이거 화자의 정서를 표, 파악을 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삼 번 A, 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이, 이 말이 의미하는 바, 이 작품에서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물어보는 거고요. 가에서 언급한 시간 관련 표현에 주목해서 나를 이해해보자. 이것도 시간과 감정이 어떻게 소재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고, 오 번이 가를 바탕으로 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얘도 내용 문제, 여러분 전반적으로 내용 문제 나타났고요. 표현 문제는 많이 안 나타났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이런 문제 귀찮은 거 알죠? 이런 문제 귀찮아요. 자, 그러니까 일수 보시고 일수에 해당하는 거 확인하면 돼요. 사 번에 일수 있죠? 사 번에. 그리고 삼수 확인하시고 삼수에 관련된 거 찾으시면 돼요. 일 번에 삼수 있고요. 삼 번에 A 있고요. 오 번에 삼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확인하셨죠? 그래서 동그라미를 치면서 넘어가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동그라미나 X를 치면서 넘어가요. 여러분 한꺼번에 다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되시죠? 어차피 다시 봐야 되는 거 귀찮잖아요. 다시 보기 귀찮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한번 선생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촌에 눈이 오니. 여러분 눈 계절적 배경 겨울. 돌길이 묻혔어라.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소외감이죠. 시비를 열지 마라. 날 찾을 위, 니, 니 있으리 서리법이에요. 날 찾을 사람 없다 이 말이에요. 소외감 느끼고 있어요. 소외감 느끼고 있어요. <clears throat> 밤죽만 일편 면월. 여러분 자연입니다. 그 벗인가 하노라. 나의 벗인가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소외감, 고독감 느껴지시죠? 달만 내 친구야. 고독해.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 사 번에 일 번 맞는지만 확인해 볼게요. 현수야, 사 번에 일 번 읽어봐봐.
네. 자연물이 눈을 통해 계절적 배경을 기본으로 해부하고 반대하는 소재를 통해 화자와 소외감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일 번이에요. 아유, 깔끔하죠? 어우, 깔끔하죠, 여러분. 우리 덜 볼 필요 없이 정답 일 번 나와버렸어요. 저 가장 적절한 거 물어보는 문제잖아요. 그죠? 나머지 볼 필요가 뭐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 나머지가 맞는지도 확인할 거예요. 어, 나머지가 맞는지도 확인할게. 육수, 팔수, 칠십칠 수, 이십육 수 남아있네요. 자, 삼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수는 굳이 정리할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 일수에 여기 책에는 뭐라고 정리가 돼 있냐면 뭐 겨울 달밤에 느끼는 뭐 어떤 아 달을 벗삼아 보내는 산촌의 겨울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렇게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 어, 달을 벗삼은 고독감 이 정도로 생각, 고독감만 써도 돼요. 소외감, 고독감만 써도 괜찮아요 여러분. 어, 소외감과 고독감만 써도 괜찮아. 삼수로 가겠습니다. 초목이 다 매몰, 여러분 초목이 다 매몰됐대요. 언제를 이야기하겠어요? 언제로 이야기, 언제를 이야기하겠어요? 겨울이에요, 겨울. 송죽만? 그러니까 초목은 다 매몰됐다는 건 초목이 보인다는 소리야, 안 보인다는 소리예요? 안 보인다는 소리예요. 무엇에 매몰되었겠어요? 눈에. 근데 지금 눈에 몸, 매몰되지 않고 푸르름을 지키고 있는 건 뭐예요? 뒤에 나오는 뭐? 송죽, 소나무, 대나무는 긍정적인 자연물이에요. 현실에 타협하지 않는 긍정적인 자연물. 그러면 초목이 얘는 가에서 뭐라고 얘기했지? 정, 어, 어, 어. 세상이 나를 버렸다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대결 의지가 나타난다 했는데 부정적인 현실 상황, 부정적인 정치 상황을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송죽은 어떤 상태예요? 매몰이 됐어? 안 매몰, 매몰이 안 됐어? 푸르름을 어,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부정적 현실 상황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항하고 있는 거예요. 대, 대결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이렇게 저항하고 있는 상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대비? 초록이 매몰됐, 초목이 매몰됐으니까 흰색이랑 송죽이니까 푸른색, 그치? 색채 대비가 나타나죠. 그럼 이 송죽이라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대결 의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풍상 섞어친제 내 무슨 일로 푸르른가? 자, 초로, 초목이 매몰된 상황, 어떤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풍상이 섞어친 때.
랑 똑같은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음, 부정적 시대 상황이에요. 너라 했어. 네라고 했어. 네. 네라고 했네요. 무슨 법? 의인법이죠. 이해되시죠? 무슨 일로 혼자 푸르느냐? 두어라 네 성, 성미이니 원래 태어난 본성이니 물어서 무엇 하겠느냐? 네 혼자 고고하고 지조와 절개를 지키고 있는 건 내가 물을 필요가 없구나. 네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이야. 그러면 화자의 대결의식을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대나무는 누구랑 똑같은 소재겠습니까? 송죽은 누구랑 똑같은 소재겠습니까? 누구랑 똑같아? 에. 에, 화자, 화자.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음, 좋습니다. A 삼 번에 겨울에 송죽만 푸른 것을 그 이유를 알, 여러분 알 수 없다? 이유 알죠? 내 본성이 그렇다. 알 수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물어 무엇하리 설의법이잖아. 물어 무엇하리 설의법이야. 그러니까 물을 필요 없이 이유가 너무 확실하다. 이유가 뭐야? 너의 본성이 그렇다. 이유를 이미 말해줘 버렸어. 삼 번의 정답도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에 일 번 확인하세요. 오 번에 일 번 확인하세요. 문성아, 오 번에 일 번 맞니?
맞지 않아요?
왜 맞아요? 왜 나한테 물어봐요? 맞냐고 내가 물어봤는데. <laughs> 일 번 맞죠? 오 번에 일 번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정신없어요. 여러분 원래 이렇게 풀어야 돼요. 원래 이렇게 풀어야 돼요. 일 번 보시고 또 일 가나다 이거 일 수, 삼 수, 오 수 이거 다, 다 봐야 돼요. 그러지 마시고 일 수를 보고 일 수 풀 수 있는 거 풀고 삼 수를 보고 삼 수 풀 수 있는 거 풀어야 돼요, 여러분. 일 번에 일 번. 기른아.
네.
일 번에 일 번 읽어봐.
제삼 수에서는 의문형 표현을 통해 화자의 생각을 드러내고 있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세요. 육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 눈, 여러분 계절적 배경 겨울이네요. 온 후에 달이 쫓아 비추었다. 눈 후 달빛의 맑음은 그지 없다. 어떻다 천말부는 오락가락 하나뇨. 여러분 하늘 끝자락에 이리저리 떠다니는 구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육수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요. 달빛의 아름다움을 예찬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눈 온 후에 달빛이 맑고 그지 없거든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달빛은 긍정적인 소재예요.
를 이야기를 하고요. 근데 여러분 달빛은 맑은데 맑은데 이 달빛을 가리려고 천말부운 운이 오락가락한대잖아요. 달빛이 구름에 가려질까봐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다시 생각해봐요. 지금 눈 온 후에 달빛이 촥 비치는 게 너무 아름답고 맑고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달빛에 대해서는 예찬을 하고 있다고요. 근데 세상은 어때요? 이 달빛을 그냥 둬요, 안 둬요? 안 둬요. 이 맑은 성품을 가지고 있는 달빛을 가리려 하는 소재잖아요. 천말 부분 자체가 여러분 무엇이에요? 구름이죠. 흐리게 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 부분은 혼탁한 맑은 선비를 그냥 두지 않는 거야. 맑은 선비를 그냥 두지 않는, 이 맑은 선비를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맑은 선비를 그냥 두지 않는 혼탁한 세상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윤서야, 일 번에 이 번 맞아요?
네. 네.
네, 감각적 이미지.
시각.
달, 달빛이 맑어. 천만, 천만 부분도 여러분 뭐예요? 구름이 눈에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여러분 감각적 이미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번에 이 번까지 동그라미 칠 수 있고요. 자, 오락가락 하나뇨. 삼 번에 이 번. 준용씨 이 번 맞겠습니까?
음,
여기에다 선생님 첫말 부분에다가 달빛을 가리려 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라고 쓰면 될까요? 긍정적 소재, 부정적 소재?
후자.
맞아요. 그럼 이 번 맞아요?
아,
삼 번에 이 번이 틀렸어요?
저는 사 번에
삼 번에 이 번 맞아요?
네.
좋아요. 삼 번에 이 번 동그라미 치시고, 물론 여러분 우리 다 했어요. 삼, 사 번 정답 나왔어요. 네, 삼, 사 번 정답 나왔어도 나머지도 보자 이 말이에요. 사 번 육수 자연물인 눈을 관련된 시어로 표현해서 계절적 배경이 겨울임을 알려주고 달이란 소재를 들어서 세상에 대한 좌 맞죠 이거? 세상 왜 이래? 그죠? 이해되셨습니까? 어, 왜 달빛이 나 맑은 나 선비, 선비의 자질을 그냥 두질 않아. 왜 막으려고 해? 이런 표현이 나타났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탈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석가래 기나 짧으나 기둥이 기우나 트나 여러분 비슷한 구절 반복하고 있죠? 대구법입니다.
그러니까 서까래가 길고 어떤 거는 길고 어떤 거는 짧아요. 기둥도 어떤 거는 기울어져 있고 어떤 건 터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자연 속에 살고 있는 거 떵떵거리면서 좋은 데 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에요. 화자가 기거하는 곳이 뭔가 엉성하다. 이해되셨죠, 여러분? 가난하게 살고 있다, 엉성하게 살고 있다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 번에 삼 번 적절, 적절해요. 수간목 화자가 있는 곳, 수간목에 화자가 있는 곳 적어주실게요. 가난하죠? 작은 줄 비웃지 마라. 어즈버 만산나월, 여러분 만산나월 한 가득 풀 덩쿨에 비친 달빛이에요. 이 다 내 것인가 하노라. 만산나월이 그럼 뭐겠습니까? 자연이죠. 이것은 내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자연 친화죠. 사 번에, 아, 여러분 이거 사 번에 이 번이 좌절감이 틀린 거예요. 아까 어, 사 번에 이 번에 좌절감이 틀렸어요. 좌절감이 이해되셨죠, 여러분? 사 번에 이 번은 좌절감이 틀렸고 삼 번에 이거 삶의 무상이에요, 여러분? 무상감이에요, 여러분. 자연 친화를 나타내주고 있어. 무상감이 아니죠. 사 번에 삼 번에는 무상감이 틀렸습니다. 오 번에 삼 번. 음, 자연 친화한다. 비웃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수간목에 대한 세상의 비웃음 반박하며 세상의 질, 세상사의 진력이 난 화자가 전원생활에서 얻는 만족감, 나 자연 친구한다. 비웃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해돼요? 오 번에 이 번까지 동그라미를 칠 수가 있겠네요. 와, 뭐가지야. 십이 얹은 후라 서, 영욕이 다 불관타. 여러분 시비를 얹었다. 시비가 살인문이에요. 살인문은 옛날처럼 이렇게 묶는 게 아니고요. 살인문은 이렇게 해서 여기 목 같은 거 받은 다음에 열리지 말라고 이렇게 딱 내려놔요. 그러니까 시비를 어, 얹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문을 닫아놓은 거, 외부와의 단절을 이야기해요. 이해되십니까? 자, 시비를 얹은 후 외부와의 단절.
영욕, 부귀와 뭐 욕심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잘 살고자 하는 욕심 같은 것들을 영욕이라 하고요. 다 관련 관심이 없다, 상관이 없다. 속세와의 단절감이죠. 금서를 다 흩은 후에, 거문고와 책을 다 흩은 후에 이 몸이 한가하다. 백구야. 여러분 백구 욕심이 없는 대상이에요. 자연인데 욕심이 없는 대상을 이야기를 해요. 이해됐습니까? 기사를 잊으면 기사 여러분 욕심 이해됐어요 여러분? 백구는 무욕의 대상이에요. 욕심이 없는 대상이에요. 백, 그 욕심을 잊으면 너와 나가 같은가 하노라 이런 뜻이야. 너와 낸가 하노라 이해됐어요? 너나 나나 똑같아. 그럼 이 번의 정답이 나와야 돼요. 이 번의 정답이 나와야 돼요. 이 번의 정답 몇 번이겠습니까? 가만 봐, 기억만 봐도 맞아요. 오 번이죠. 이해되셨어요? 욕심을 잊었대. 그러면 십사 수 같은 경우도 여러분 욕심 없는 삶에 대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것까지 하고 쉴게요. 중간에 끊을 수 없으니까. 자, 팔, 어, 몇 수 했니? 십사 수. 오 번에 삼 번. 십사 수는 시비를 다투는 세상에서 멀어진 후에 얻는 만족감을 제시하며 경쟁의 경험이 화자의 세상에 염증을 느낀 이유 중에 하나임을 알려주고 있군. 여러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떤 게 확인할 수 있어요? 영욕이 다 불관타. 영욕은 여러분 어떤 것을 차지하기 위한, 영기한 것을 차지하기 위한 욕심이라고 했잖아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나랑 상관이 없다. 금서도 다 뜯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욕심이 없게 지내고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시비를 다툰 세상 멀어지는 것의 만족감이고요. 경쟁의 경험이 화자의 경 세상에 염증을 느낀 이유 중 하나예요. 뭐? 영욕이라는 단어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영욕이라는 단어를 좀 단어 뜻을 써주지. 그쵸? 너네 헷갈리지 않게. 어, 여러분 이 정도는 알죠? 하면서 넘어간 거예요. <laughs> 자, 한식 비온 밤의 봄빛이. 여러분 겨울에서 봄으로 왔네요. 봄빛이 다 퍼졌다. 봄빛이 퍼졌다는 것은 꽃이 피었다, 봄꽃이 피었다 라거나 혹은 봄풀 같은 것들이 다 일어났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에는 꽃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삼 번에 사 번을 보시면 꽃이 많이 퍼져서 피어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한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무정한 화류도 때를 알아 피었거든. 야, 화류 꽃이라는 말 나오네요. 꽃이 피었다는 거예요. 따, 어떻다 우리님은 가고 아니 오는 거 임에 대한 그리움이죠. 자, 그러면 이거 자연사와 인간사의 대조.
그러니까 임에 대한 그리움을 강조시키죠. 임에 대한 그리움을 심화시키는 소재로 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십칠 수 여러분 사, 일 번에 사, 삼 번 먼저 십사 수는 자연물을 의인화했다. 백구야 맞네요. 십칠 수 자연과 인간을 대비했다. 맞네요. 그쵸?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오 번이겠지만 조금 더 보자. 이 말이 오 번까지 확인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십칠 수 나타난 사 번 자연물이 화류를 통해 계절적 배경을 구체 맞네요. 비라는 소재를 통해서 임의 재회에 대한 기대감 여러분 안 나타나요. 비를 통해서는 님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래서 사 번에 사 번도 틀렸고요. 여러분 조금만 힘내세요. 십구 수, 이십육 수, 이십구 수만 남았으니까 십구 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에 워석워석 음성상징어 님이신가 일어나 보니 여러분 창밖에서 워석워석 해가지고 님인가 일어났다는 건 님에 대한 그리움이 지금 매우 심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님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해란 해경에 나 여러분 이 십구 수 진짜 자주 나와요. 수능에. 해란 해경에 해란 해경은 여러분 난초 핀 좁은 길에 낙엽은 무슨 일인고 난초가 폈다는 것은 여러분 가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낙엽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어즈버 유한한 간장이 다 끊길까 하노라 그러면서 화자의 착각을 불러일으키면서 화자의 심정을 고조시키고 있네요. 그리움, 그쵸? 십구 수에 대한 문제 오 번. 십구 수 간장이 다 끊어지려 한다는 관습적, 이거 맞네요. 정치적으로 소외된 화자가 삶을, 여러분 이거 후회한다는 거예요? 임에 대한 그리움이겠죠. 오 번의 정답은 사 번. 후회 아닙니다. 후회 아닙니다, 여러분. 임에 대한 그리움, 임금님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오 번의 정답은 사 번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십육, 이십육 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 지고 송잎나니 시절도 변하구나. 여름이네요. 풀 속에 푸른 벌레 나비 되어 날아다닌다. 뉘라서 조화를 잡아 천만 변화를 하는 거. 여러분, 풀 속에 나비. 이거는 내가 나비가 되고 싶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계절이 이렇게 변하면 자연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그러니까 이십육 수는 그냥 자연에 대한 경이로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연에 대한 경이로움 정도. 이거 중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십육 수에 대한 게 사 번에 자연물인 꽃과 송잎을 시간과 관련된 표현을 사용하고 계절적 배경에서 보면서 맞네요. 풀이란 소절 임양 이거 그리움 없어요. 이건 임향한 그리움이 없어요. 그래서 사 번에 오 번도 틀린 겁니다. 노래 사, 이것도 엄청 많이, 이십구 수도 엄청 많이 나와요. 노래 만든 사람 시름도 많기도 많았나봐 이런 뜻이에요. 말로 다 못 말해서 불러 풀었던가. 진실로 풀릴 것이면 나도 한번 불러보리라 라고 얘기했어. 무슨 말이야? 나도 그만큼 시름이 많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야? 노래를 불어서라도 시름을 풀고 싶다. 그래서 삼 번에 오 번이 애매한데 시름이 풀릴 것 같으면 노래라도 불러보겠다라는 뜻이니까 노래를 부른 사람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가 맞아. 사실 이거 세모 정도 쳐야 돼요. 이거 애매하거든요. 삼 번에 오 번이. 그쵸? 여러분들 생각이 좀 애매하죠? 삼 번에 오 번이 애매하지만 일 번이 완벽하게 틀렸어요. 그쵸? 일 번이 완벽하게 틀렸기 때문에 삼 번의 정답은 일 번으로 보시는 게 맞겠고요. 오 번 이십구 수는 유사한 시구를 반복해서 노래를 효용을 추, 맞네요. 효용, 효용 같이 그러니까 쓸모있음을 추측해보면서 창작 동기가 뭐야? 창작 동기가 뭐야? 님에 대한 그리움, 님에 대한 그리움이 생긴 거, 님에게서 벗어났다는 거, 님에게서 떨어진 이유가 뭐겠습니까? 임금님이 나를 사, 싫어해서가 아니겠죠. 정치적인 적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라고 했냐? 정치적 실현과 관련이 있음을 드러낸다도 적절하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어렵죠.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했던 오답들이랑은 여러분 레벨가 다르죠? 그쵸? 지금 정답 안 나온 거 있나요? 아, 이십구, 여러분 오, 일 번에 오 번 왜 틀렸어요? 역설적 발상 X. 인식 전환도 X. 우선 역설적 발상 없죠? 역설법 없어요. 여기서 역설법 없고 이십구 수에서 역설법 없고요. 인식이 전환됐다라는 내용도 없어요. 왜 시름을 거여하냐, 그냥 풀어보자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나 시름 너무 많으니까 이거 노래로 풀릴 것 같으면 한번 불러나 보자. 씨발 시름 존나 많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음, 그런 얘기라서 정답이 다 나왔죠? 정답 여러분 이게 정상이에요.
일 수부터 마지막 수까지 딱 보고 나서 문제가 다섯 문제가 다 풀려야 정상이에요. 그렇게 풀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면 시간이 부족해요. 네, 아니면 시간이 부족해요. 오늘 고전시가 오까지밖에 못할 것 같네요. 아이씨, 칠까지 하려고. 야, 여러분 작년 수능 특강보다 훨씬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작년 수능 특강보다 어렵죠? 모르겠어요?